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 화학공학 고분자공학부 김동환 교수입니다. 저희는 바이오 표면공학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분야로는 바이오 센서, 가스 센서, 상향 변환 물질, 그리고 마지막으로 DNA 물질을 주로 연구하는 연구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대학원 학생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김동환 교수님 연구실에서 현재 석사 과정하고 있는 김민재입니다. 저는 연구실에서 가스 센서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스 센서의 개발은 화학, 반도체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불화수소, 암모니아 등의 가스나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유증기에서부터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까지 다양한 유해가스 누출에 의한 환경오염, 폭발, 중독에 의한 경제적 인명피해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필요성이 요구됩니다. 이 중에서도 저희 연구팀은 휴대성과 저비용이라는 키워드에 초점을 맞추어 특정 유해가스에 노출되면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색이 변환되는 웨어러블 색변환 가스 센서를 개발 중입니다. 팔찌나 배지형으로 사용자가 직접 착용할 수 있는 웨어러블 센서는 현장에서 작업 중인 사용자에게 즉각적으로 가스 누출을 인지할 수 있게 하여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위험 요소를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의 최종 목표는 가스의 종류와 농도를 감지할 수 있는 색 변환 가스 센서 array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스 센서는 저희 연구실에서 단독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도 있지만 주로 신소재 공학과, 소프트웨어 공학과 등의 타 분야 연구실과 공동 연구를 통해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색 변환 정도를 반도체 광 검출기로 받아들여 전기적 신호로 전환하거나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데이터를 처리하는 연구 등을 다른 연구실과 협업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 김동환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사과정으로 공부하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저희 팀은 DNA를 이용해 바이오 물질의 sensing 및 표면 기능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흔히 DNA라고 하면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인체에 작용하는 DNA의 유전적 역할을 떠올리고 아, 생명공학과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겠구나 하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는 DNA를 유전적 요소가 아닌 나노 크기의 바이오 재료로 활용하여 바이오 센서나 형광 probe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DNA 나노공학을 바이오 센서에 접목시켜 수 나노 크기의 작은 센서들을 일정하고 균일한 간격으로 배열하여 센서의 개수를 조절함으로써 정교하게 조절된 나노 센서 배열의 표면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DNA의 열역학적인 특성을 이용해 신호를 증폭시킬 수 있는 땀 센서나 유기 염료 간의 정밀한 거리 제어를 통해 광학적 특성을 최적화하여 효율적인 형광 효과를 낼 수 있는 3차원 DNA 형광 probe 등에 관한 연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바이오 센서 개발을 위한 플랫폼으로 이용될 수 있고, 나아가 코로나 진단키트와 같은 진단용 device 제작에 이용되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 김동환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사과정으로 공부하고 있는 김건대입니다. UCNP는 Upconversion Nanoparticle의 약자로, 즉 자신이 받은 에너지보다 더 높은 에너지로 변환하여 빛을 방출하는 나노 크기의 입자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연구하고 있는 발광체는 다른 발광체들과 달리 아주 특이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다른 발광체들은 자신이 받은 에너지보다 적은 에너지를 방출하지만 제가 연구하고 있는 란탄족 3가 이온이 도핑된 평형변환 나노 입자는 자신이 받은 에너지보다 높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신기한 특성을 갖는 발광체입니다. 이러한 독특한 특성 때문에 이 나노 입자는 고감도의 bio sensing이나 bio imaging, 그리고 태양광 에너지 harvesting 광전소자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UCNP는 지금까지 설명한 분야뿐 아니라 광역학 치료에서도 사용이 되는 등 질병 진단 및 치료 분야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는 연구 분야입니다. 더 나아가 최근에는 입자들이 물을 만났을 때 가수분해 효과에 의해 생분해되어 사라지는 종류의 발광체에 관한 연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김동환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사과정을 하고 있는 김채연입니다. 저는 BSEL에서 바이오 센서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센서는 생체로부터 물리화학적 정보를 감지하고 이를 측정하여 유용한 정보를 획득하도록 하는 신호 변환 장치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예방과 진단 중심의 정밀의료가 집중되고 있는 시점에서 바이오 센서 의료 분야의 필요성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주로 높은 선택도와 민감도를 기반으로 표적물질의 실시간 검출이 가능한 광학 바이오 센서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높은 민감도를 가지는 국소표면 플라즈몬 공명 방식을 사용하여 별도의 표지물질 없이 생물 분자의 상호작용을 정성, 정량적으로 검출하는 연구와 또 전기화학적 바이오 센서에 대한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부연구생 유현빈입니다. BSEL에서 생활한 지도 약 1년 정도가 되었는데요. 연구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고 또 그 외에도 다양한 즐거운 활동들을 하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 BSEL에는 연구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들이 잘 갖춰져 있고 교수님과 주기적으로 분야별 그룹 미팅, 전체 랩 미팅을 진행하며 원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 교수님께서 다양한 학회 참가에 대한 지원도 아끼지 않으셔서 학부생으로서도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다 같이 모여 피자 파티를 열기도 하고 교수님이 주최하시는 볼링 대회, 다른 랩들과 함께하는 체육대회 등을 통해서 팀워크도 다지고 또 스트레스도 풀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연구 때문에 스트레스를 따로 받는 것은 아니지만요. 지난 연말에는 랩실 사람들끼리 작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해서 서로 주고받는 등 즐거운 시간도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연구실은 굉장히 글로벌한데요. 총 인원이 18명인 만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 사업과 해외 우수 연구자 유치 사업 등 지원 사업을 통해서 한국 학생들은 해외 우수한 대학으로 파견을 나가 공동 연구의 경험을 쌓을 수 있고, 반대로 해외 우수한 과학자들을 저희 연구실로 초청하기도 합니다. 외국인 친구들이 많아 처음에는 조금 서먹했지만 여러 활동을 같이 하다 보니 점점 친숙해지기도 하고 또 다른 문화권에 대한 이해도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大家好，我是金教授研究室里的中国留学生孙思琪，我正在攻读硕士学位。之前了解到金教授研究室里的 DNA 传感器的方向，我很感兴趣，所以就来到了这里。我从本科开始在韩国待了很多年，虽然很想念国内的父母和朋友，但是研究室里的成员们都一直对我很照顾，所以我的留学生活并不会感到孤单。在读研的这段时间里，每天读论文、做实验，努力准备参加学会，我觉得每一天都过得很充实、很愉快。
네, 저희 바이오 표면공학 연구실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먼저 저는 가족과 같은 분위기를 가장 좋은 장점으로 뽑고 싶습니다. 교수와 학생들 간의 관계, 또 학생들 간의 관계가 어려운 점이 있을 때 서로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이고, 연구가 잘 진행이 되지 않을 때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두 번째 우리 장점으로는 졸업 후에 다양한 진로, 전문적인 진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장점으로 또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삼성이라든지 현대, 또 에트리 같은 국책연구소, 해외의 유수한 대학으로 포닥을 나가는 등 졸업한 학생들이 모두 본인의 전문적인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진출하고 발전하고 있는 실험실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바이오 표면공학 실험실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끈기 있는 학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연구라는 것은 물론 똑똑해서 머리가 쌩쌩 잘 돌아가는 학생이면 좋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풀리지 않는 문제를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러한 힘, 끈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가족과 같은 분위기에 바이오 표면공학 연구실에서 즐겁게 연구하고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도전하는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바이오 표면공학 연구실로 오세요!